아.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소리 안 가.
내 거 이건가?
맛있는 빵. 응, 그거 네 거. 난 맛있어.
이모, 이거 보여주고 있어.
뭐? 어?
이거 보여줘야 돼.
누구? 뭔데?
끝났어?
어머, 세상에. 어머. 축하합니다. 어머, 우리 한이 어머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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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언제 했어? 어머.
이번에 발표 났어요.
어머, 세상에나. 어머.
세상이 편하잖아, 세상에나.
어머, 세상에나. 얼마나 좋냐. 어머. 결국 해냈구나.
네.
아유, 축하한다, 진짜. 어메. 너무, 너무.
이모한테 가고, 뭐, 제일 먼저 이모한테 간대.
그러니까, 어디로 가냐, 이제?
<laughs> 이거 들고. 어?
어디로 가?
이제 연수 받으러 가지.
아휴, 속이 시원하겠다.
응.
이제 그동안 고생 많이 했다.
그러니까. 고생 많이 했다, 진짜.
그러니. <laughs> 우리 한이 장하다, 야. 아유, 속이 시원한 거. 누가 막 얼마나 속이 시원하겠냐.
그러니까 채팅, 묵은 채팅이 내려간다 그랬잖아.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기쁨이 그거다.
그러니까 묵은 채팅이 내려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어머, 속이 시원하겠다. 속이 시원하겠네.
천번 백번 속이 쎄. 폐가 내려간 거 아니야 그냥. 어미. 아이고 잘했다.
적성검사 또 하고 오고, 응, 갖고 또 거기 있다가, 응, 또 면접 보러 또 가고, 갖고 이제 최종 합격 이제 그거는 이제 어저께인가 확실한 것이 이제 8월 2일.
어미 그래. 고생께나 했네. 그렇게 그냥 된 게 아니다니까. 세상에. 우와.
아이고,
얼마나 가슴이 두근거렸겠냐. <laughs> 아이고 그동안 고생 많이 했구나.
고생 많이 했어.
이렇게. 그런 고생 없이 그냥 된다냐.
그러니까 그래 다 진통이 있어야 돼 뭔가.
다 그래. 어딘가. 응. 아우 떨려. 긴장이 돼갖고 떨려 죽겠다. <laughs> 됐는데도. <laughs> 안도가 돼야 될 건데 만약에 이게 떨어졌으면 얼마나 힘들었겠냐 싶어갖고. 뭐하니?
밥 먹고 있어. 아, 왜요?
그래갖고 놀러 왔어.
어, 그랬구나.
그래갖고 공무원 합격했대.
아, 진짜? 잘 됐네.
응.
어, 세상에, 그렇게, 어,
<laughs> 그래갖고 이모한테 제일 먼저 알고 싶다고 합격 통지서 갖고 우리 집 먼저 왔다.
어머나, 그러네. 어머나, 세상에.
<laughs> 그래갖고 너무 너무 반가워갖고 울었다.
그때 그렇게 힘들어하더니 잘 됐네.
<laughs>
어, 그니까, 그때도 힘들어 했었는데, 엄청.
응. 그럴게.
잘 됐다.
갖고 고생을 많이 한 보람이 있지 뭐.
음, 그러니까 한번 봐주게.
응. 아, 좀 바깥. 응.
아, 언니.
응. 응.
야, 세상에, 아, 너무 축하해.
<laughs>
아,
<laughs> 아우, 정말. 야, 진짜 잘 될 줄 알았어, 내가. 아, 얼마나 좋아, 진짜. 아, 그래, 전화 생각해주고, 전화해줘서 고마워.
아, 언니한테도 알려주려고.
그니까 너무 고맙다. 그렇게 해가지고 세상에, 아이고. 잘했어.
아, 알겠어, 언니.
어, 어, 언제 한번 보게.
이제 이모처럼 이렇게 여행.
이제 아직 광주 오면 연락해. 맛있는 거 먹자.
알겠어.
그리고 연락해.
아, 아.
어, 그래. 음.
이거 뭐야?
삼촌, 저 합격했어요.
응. 어디? 잘했다. 축하해. 근데 또 뭐야?
이거 네, 합격 통지서.
통지서야? 잘했네. 그래.
잘했고 잘했고 잘했고.
잘했다. 하면 돼, 그래. 축하해.
축하해.
그래. 아따, 우리 언니가 잘했네.
응.
네.
응.
고생 많았지.
그래, 많이 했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겁나 이뻐졌다.
그러니까 고생 많이 했어, 아니다.
잘했다.
마음속으로. 뭘 또 실사? <laughs> 뭘 실사 또.
자, 우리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옷 한벌 사입고, 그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고, 삼촌이 그냥 눈물 나올라.
네. 아!
그래, 응? 잘해.
웃기고 또 웃기고 못생기고
그러니까.
삼촌이 눈물 나올라.
눈물 난다고 저 간다니. 눈물 난다고. 아이, 좋아갖고. 안 해.
엄마도 울고, 이모도 울고, 삼촌도 울고.
엄마도 울고, 이모도 울고, 할머니도 울고.
맞아, 할머니도 울고.
그래, 그만큼 고생했으니까. 고생한 걸 아니까, 힘들게 했다는 거 아니까.
삼촌 눈물 날 것 같다고 <laughs> 들어갔어.
그래, 울면서 저리 가자. 그래, 울면서 저리 갔어.
왜 그래? 나는 엄청 신나서 막 방방 뛰고 약간 그런 걸 <laughs> 상상했는데.